안녕하세요. 얼굴을 읽어주는 홍원장입니다. 울쎄라 신버전 울쎄라 프라임이 작년 이천이십사 년 구월 미국에서 출시되었고 올해 말이나 내년 초 우리나라도 식약청 승인이 나면 곧 출시될 예정입니다. 장비 가격이 현재보다 사천만 원 올라가서 일억 넘는 것은 확정이고, 써마지가 다시 여기에서 이천만 원을 또 올렸거든요. 한 방에 육천만 원 올려서 써마지를 따라가냐 마냐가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제조사에서 현재 신버전 출시를 앞두고 이미 작년부터 신규 주문을 받고 있지 않습니다. 신버전이 출시되면 매우 비싸게 팔겠죠. 여러분, 제가 인기 부동산 아파트에서 프리미엄 받고 파는 것은 보았는데 전자제품인 레이저 장비에서 프리미엄 받고 파는 것은 처음 봤습니다. 현재 울쎄라 중고 장비가 없어서 난리입니다. 산 가격 그대로 중고시장 형성되는 것은 기본이고, 아파트나 땅, 금처럼 산 가격보다 훨씬 더 비싸게 웃돈을 줘야 중고 장비를 살 수 있습니다. 그나마도 내놓는 사람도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회사 측에다가 뭐가 좋아졌어요? 하고 물어보면 초음파 영상이 좋아졌어요 하고 이 말꼬리를 좀 흐립니다. 우리나라 의사분도 울쎄라 엄청 좋아합니다. 마케팅이 잘 되어 있어서 고객에게 팔기도 편하죠. 우리나라 의사들이 울쎄라 신버전에서 좋아졌으면 하는 것이 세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요새 좋은 부품 많이 나왔는데 드르륵 하는 초음파 조사 속도가 빨라졌으면 좋겠다. 다른 하이프에 비해서 너무 느리다. 한 방에 두 줄 나오는 텐세라도 있는데 시간 효율이 떨어진다. 두 번째, handpiece가 두 개 달리면 좋겠다. 요새 나오는 다른 하이프는 handpiece가 두 개 달려서 한쪽에 삼 점 공 밀리미터, 반대편에 사 점 오 밀리미터 카트리지 달아놓고 바꿀 필요도 없이 그냥 집어서 쓰면 되기 때문에 빨리빨리 회전이 되어서 운용성이 좋은데, 신형은 가격도 많이 올린다는데 handpiece 그거 하나 더 다는 거 얼마 안 하는데 handpiece 양쪽에 두 개 달렸으면 좋겠다. 바꿔 끼지 않아도 되게. 세 번째, 울쎄라가 타 장비에 비해서 working distance, 초음파 조사 길이가 일 센티미터 정도 짧다. 그거 좀 타 장비 수준으로 좀 길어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세 가지가 쓰는 의사 선생님들의 바람입니다. 이런 바람이 이루어졌을까요? 울쎄라 프라임은 뭐가 달라졌을까요? 여기서부터는 회사 홈페이지에서 일반인에게 전체 공개한 자료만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은 신버전이고 오른쪽은 구버전입니다. 먼저 장비의 모습입니다. 본체의 모습을 보면 조금 쌈박하게 바뀌었습니다. 본체 크기는 작아지고 모니터가 조금 더 커진 것이 눈에 띕니다. handpiece의 모습은 똑같아 보입니다. 카트리지도 같아 보이는데 프린트된 것도 똑같습니다. 부품이 뭔가 달라지면 프린트도 달라지는데요. 그럼 이거 똑같다는 얘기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handpiece의 모습입니다. 신버전이면 handpiece의 곡선 하나, 버튼 배치, 하다못해 사각 버튼을 동그랗게 만든다든지 뭔가 하나라도 바꾼 게 있을 텐데 버튼의 모양과 기울어진 정도까지 완벽하게 같아 보입니다. 적용 가능한 카트리지 표입니다. 뭐라도 미세하게 바꾼 게 있으면 카트리지 타입별 모델명이 바뀌는데 완벽하게 같습니다. 신형과 구형이 사용하는 카트리지는 동일합니다. handpiece의 스펙 수치를 볼까요? 가로, 세로 dimension은 물론 무게가 일 점 오 파운드로 똑같습니다. 겉에 껍데기는 똑같더라도 속의 부품이 바뀌면 무게가 미세하게라도 차이가 나는데 저의 예상이 빗나갔습니다. 부품까지도 하나도 안 바뀌고 동일한 제품입니다. 케이블 길이도 칠십오 피트로 동일합니다. 하나도 안 바뀌었습니다. 영상을 위한 진단용 초음파 부품까지도 동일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영상 뒤편에 확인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모니터는 바뀌었네요. 십오 인치의 백사 곱하기 칠백육십팔 해상력에서 십팔 점 오 인치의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 해상도 모니터로 모니터만 바뀌었습니다. Treatment parameter를 보면 내부 구동 프로그램도 완전히 동일하고 더 calibration 하거나 미세 조정한 부분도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초음파 영상 quality를 보겠습니다. 시스템 total dynamic range는 백십 데시벨이고 displayed working dynamic range는 오십삼 데시벨로서 완벽히 동일합니다. Scan line도 영 점 일 밀리미터 간격 이백오십 줄, 보여진 지역도 이십오 밀리미터 곱하기 팔 밀리미터로 같은 데다가 precision, 분해능도 영 점 일 밀리미터, 측정 오차까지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동일해서 초음파에 들어가는 소자 부품, 구동 프로그램도 업그레이드 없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홈페이지에 올라온 울쎄라 신형, 울쎄라 프라임에 대한 저의 분석은 이렇습니다. 디자인만 바뀌고 모니터만 십오 인치에서 십팔 인치로 바뀌었는데 초음파 해상도는 그대로 똑같습니다. 유저들의 바람을 충족시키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일회용처럼 쓰고 버리는 카트리지 안에 영상 진단용 초음파 모듈 부품을 업글하면 낭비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구동부 한참 뒤쪽에 모듈이 위치할 수밖에 없어서 업글을 해도 초음파 해상력이 그다지 좋아지지 못해서 그랬을 수도 있죠. 가시적으로 좋아지게 만들려면 너무 비싼 부품을 넣어야 하니까 일회성을 쓰고 버리는 카트리지에 넣는 게 가성비가 안 맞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초음파가 정지, freeze가 돼서 근막 깊이 측정이 된다는데 살이 소프트해서 누르면 순간적으로 삼, 사 밀리미터 깊이는 휙휙 바뀌기 때문에 정지 영상으로 쟀다고 해도 다시 시술할 때는 또 달라져서 실시간으로 봐야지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울쎄라에서는 일시정지, freeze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기존 장비에 프리미엄이 붙는 게 아하 하고 이해가 되었습니다. 새 버전이 나오면 많이 비싸질 테니까요. 또 다른 시각으로는 울쎄라 제조사의 자긍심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완벽해! 이 이상 더 추가할 게 없어! 다만 십육 년의 세월이 흘렀고 가격 조정은 필요하다. 그런 입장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홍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